안녕하세요. 서울 영등포갑 출신 새정치민주연합 정무위 간사를 맡고 있는 김영주 의원입니다. 지난 1월 카드사의 대량 개인정보 유출 이후 연이은 정보 유출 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 많은 국민들께서 불안해하고 계시는데 정부는 불감증으로 이에 대해서 별로 심각한 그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본의원이 지난 7일 대정부 질의에서 개인정보 유출이 국가 안보를 위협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점과 국가 안보에 관한 비공개 문서 유출이 심각하다고 지적을 했는데 총리께서 답변하기를 오늘 아침에야 신문 언론을 보고 알았다, 보고를 받았다. 그리고 이거는 인터넷에 들어가면 공개할 수 있는 문서라면서 대수롭지 않게 답변을 하셨습니다. 이는 정부 책임자들이 정말 그 총리께 우리 그 무능을 떠나서 불감증으로 생각하고 있지 않은가, 정보 불감증이 만연하기 때문에 국가 기밀이 새나가도 우선 여기 그 상황만 좀 모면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에 총리께 그렇게 보고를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납니다. 그런데 국방과 관련한 연구 프로젝트 참여자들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것으로 알려진 제가 지난 대정부 질의 때 국방과학연구소에 대해서 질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국외 해커들에 의해서 해킹을 당해 더 많은 군사기밀이 유출된 것이 확인됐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의 전산망의 취약점을 노린 해커 조직이 해킹을 통해 프로그램 서버에 악성 코드나 악성 프로그램을 침투시키는 방법으로 군사기밀 자료를 유출한 것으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해킹은 중국과 북한의 해커 조직의 소행인 것으로 추정되고 이미 많은 군사기밀 자료가 해외에 유출된 것으로 전문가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본 의원실에서 입수한 자료 중에는 군 당국이 대북 감찰 정착 능력 개발을 위해 착수한 정찰용 무인항공기 위성 시스템 이 자료입니다. 이게 위성 데이터 링크 부체계 정찰용 무인항공기 이번에 그 자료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중거리 지대공 유도를 하는 미사일 천궁입니다. 이게 이 자료가 700억 개발비가 들여서 들어간 이 자료인데 이런 자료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와 함께 군수품 제조 등 목적 이외의 사용을 금지하고 인용과 내용의 설명까지 금지하는 경고 문구가 기재되어 있는 각종 군사기밀 사항인 시험 절차서, 임무계획서, 그리고 제작 종결 보고서 등이 대거 포함되어 있는 것이 확인되어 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에 3,000대가 넘는 컴퓨터가 대부분 해킹을 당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와 군당국은 언제 해킹이 됐고 그 피해가 어느 정도인지 파악조차 하고 있지 못하다가 의원실에서 어제 사실 여부를 확인하자 어제서야 경찰 사이버 수사대에 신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국방부에 사이버 수사대 있지 않습니까? 사이버 사령부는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대선 개입에 몰두하는 사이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었다고 봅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최근 북한이 보낸 것으로 추정된 무인 정찰기들을 정밀 분석하고 있는 국방부 핵심 연구기관으로 국방에 필요한 무기체계, 병기 장기, 군용물자에 관한 기술적 조사, 연구 개발 및 시험 업무 등을 수행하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정부는 이제 국방과학연구소의 군사기밀 유출에 대해 철저한 조사를 통해 유출된 정보를 파악하고 이에 대한 대처 방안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범정부 차원에서 국방안보와 관련된 전체 안보망에 대한 전방위적 점검을 실시하고 더 이상 국가기밀이 유출되지 않도록 시급히 개선 방안을 마련하길 촉구합니다. 제가 지난 1월에 국민대정 1억 300만 건이 정보가 유출됐을 때 검찰 창원지검에서 2차 유출이 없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수사가 완벽하게 됐다 하는 거에 대한 제가 보도자료를 낸 바 있습니다. 이거는 계획적으로 수년 전부터 이루어졌고 그 명단까지 그 사람 이름까지 발표를 했는데 보도자료를 통해서 부인을 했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 들어오는 사이에 국방부에서 이와 관련한 공식적인 브리핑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저는 제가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제가 들은 바에 의하면 심각성 깨닫지 않고 이게 유출된 건 맞지만 몇 가지가 되고 있지 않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정말 큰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발표하지 않은 내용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것만 갖고도 국방부가 제가 지난 월요일날 대정부 질의를 했을 때 그때 심각성을 좀 깨닫고 정부에서 대책 마련을 했어야 되는데 일주일이 지난 지금까지도 안이하게 대처하고 있다가 본의원이 두 번째 발표를 하자 이제서야 경찰에 신고를 한 것입니다. 정부 당국의 안이함을 다시 한번 지적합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질문에 답변하겠습니다. 이거요. <clears throat> 이게 신궁, 저희 정찰용 지금 무인 항공기 우리나라 겁니다. 근데 이게 북한으로 전부 다 유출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쪽에서 휴대용 대공 미사일 요새 많이 발사를 하지요. 그거를 성능 시험 장비 절차서인데 700억 들은 건데 이 자료도 유출돼 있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희 의원실로 연락을 하면 저희 보좌관 비서관들께서 상세히 설명해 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